안녕하세요, 크로롱입니다. 자, 오늘은 재미난 실험 컨텐츠라고 할 수 있는데 물속에서 로얄하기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. 일단 요 물속에다가 이 핸드폰을 넣어놓고 하는 컨텐츠인데요. 제가 뭐 나중에도 말할 거지만 지금 이제 핸드폰 액정이 살짝 깨진 상태예요. 그 부분이 살짝 깨져서 제가 방수가 되는 핸드폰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불안해서 방수팩을 끼워서 사용을 할 겁니다. 그 캐리비안 베이나 수영장 가면 방수팩 팔잖아요. 그 방수팩이고요. 그러면 한번 물속에서 클래시 로얄하기 총 두 판을 해서 과연 이길 수 있을지. 솔직히 저는 이기는 거 바라지 않아요. 물속에서 로얄을 하는데 저는 1크라운이라도 땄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일단은 화장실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살짝 목소리가 울릴 수 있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바로 한번 컨텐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물속에서 로얄하기 컨텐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Let's go!
자, 이렇게 앞에 지금 물이 보이죠? 여기 물이 고여 있습니다. 요 물에서 오늘은 바로 실험을 할 거고요. 일단 요 전투 버튼은 누르고 들어가도록 할게요. 자, 전투가 잡혔습니다. 들어갔고요. 자, 과연 로얄 플레이를 할 수 있을지. 돼요? 터치 돼요? 볼로 하나 됐어요? 네, 터치 하나 되고 안 돼. 오, 볼로 놓아졌어. 좋아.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면 되겠죠? 자, 저 파이어스피 어떻게 막. 뭐가 <laughs> 되고 있어? 이게 뭐야? 잠깐만. 일루미노 물에서 화면도 잘 안 보이네요. 오, 자연자 놓아줬어. 좋아요. 좋구요. 지금, 오, 엘바 못 막는데. <laughs> 엘바 어떻게 막아주고. 엘바 어떻게. 아니, 뭐야, 이게. 아, 저 엘바 못 막거든요, 지금. 오, 임페 나왔어. 그럼 번개. 번개! 번개가 안 눌려져. 번개. 번개. 썼어. 근데 저 타워피 왜 저렇게 많이 깎아져? 일단 목표를 1크라운이라도 해봐야죠. 아, 해보면 왜 아까부터 여기 계속 가냐? 지금 또, 왜 이래. 지금 또 모스키는 맞았어요. 저 아무것도 아닌데 이게 물 압력 때문에 이러는 걸 수도 있거든요. 물 압력 때문에. 볼러 터치하고 싶은데. 난리 났다. 어쩔 수 없다.
풍덩 굴리고. 아, 이거 왜 글로 굴려? 야, 이거 물속에서 하기가 진짜 어렵습니다. 장난 아니네. 2차 시도 때는 좀 제대로 해보고 싶은데, 오, 물속에서 하니까 난리 나. 야, 이거 난리 났다. 계속 막 기포방울 올라오고. 자, 일단 1차 시도는 요렇게 패배를 했네요. <clears throat> 타워를 하나라도 부수고 싶은데, 볼러가 터치가 안 돼. 그래서 메가미니언이 날아가요. 굴려볼까? 이번 거는 생각대로 잘 굴러갔는데, 반응 왜 저래? 번개 왜 또 왜? 아, 이거 참. 네, 그렇습니다. 1차 시도는 요렇게 허무하게 1패를 했습니다. 그러면 2차 시도로 한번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자, 두 번째 시도 한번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 제가 꽉 잡아서 여기 최대한 물 압력을 덜 받게 했고요. 오, 잠깐만. 자, 들어갔습니다. 아, 이번에도 안 되는데요? 오, 제발. 제발. 아, 이게 쉽지만 않네요. 제가 S7이라 원래 방수가 되는데 여기 깨져 있는 바람에 혹시 몰라서 방수팩을 씌웠는데 방수팩 이거 되는 거 맞나요? 물속에서 안 되는데요? 오우, 왜 안 되는 거지? 물 밖에서는 이렇게 되거든요? 물 안으로 들어가면은 여기 안 되네요. 짜증나. 짜증나 미치겠네요. 이건 또 뭔 약을 당한 거죠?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죠? 하여튼 요렇게 제가 <clears throat> 여러분들도 한번 해볼 수 있으면 해보세요. 근데 방수팩을 씌웠을 때는 안 됩니다. 일단은 방수팩을 씌웠는데 안 되고요. 일단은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이 핸드폰만 꺼내서 한번 이제 수영장이나 이런 데 가서 한번 물속에서 로얄하기를 다시 한번 해보겠고요. 오늘의 실험 물속에서 로얄하기 이렇게 찍어봤는데 오늘은 잘 안 됐네요. 어떻게 됐든 물속에서 로얄은 했습니다. 첫 판에도 피 좀 깎아봤고요. 그래서 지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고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